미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만든 그 푸딩이 대충 마른 것 같아서 빼보기로 했어요. 안 마르면 다시 찍을 거예요. 좀 마시고. 근데 제가 이게 어제 엄청 늦게 한 건데 지금이 다섯 시거든요. 빼도 되겠죠? 아니, 다섯 시간 넘게 됐으면 되지 않을까요? 왜 이러니? 너 나한테 왜 그러니? 너 나한테 뭔가 할 얘기가 있는 것 같아. 그러면 나오고 나서 얘기해 줄래? 제발. 아, 망쳤어요. 그래도 잘 나온다 생각했는데. 이걸 떼면 괜찮겠죠? 그래도? 이게 뭐야. 레진만 아깝게 됐네. 아니, 분명히 제가 레진을 싸구려 산 게 아니에요. 이게 쪼마에서 산 거거든요? 아니면 우드락 본드가 잘못됐나? 이건, 이건 솔직히 모닝에, 아니, 문구점에서 사긴 했어요. 아니면 수제 우유마루가 잘못된 것 같아요. 레진을 잘라볼게요. 잘라봐서 안 굳었으면 레진이 문제예요. 아, 진짜. 레진 아니면 우드락 본드다. 한, 둘 중에 하나다, 진짜. 이거 안 굳었으면 나 레진 탓할 거야. 그리고 얘 굳었으면, 아, 왜 이러니? 얘 굳었으면 우드락 본드 탓이야. 진짜 화난다. 쑥쑥 들어갔는데 왜 안 빠지냐고. 됐다. 자, 이게 아닌데요.
끈적끈적한데. 레진 원래 그런가? 우드락 본드 탓인 것 같아요. 돈만 버렸네. 음.